오. 너무 기대된다. 박스도 되게 예쁘네. 패키지가. 히히히. 이건 리디북스에서 그 사카모토 데이즈 이북으로 18권까지를 구매를 하면 주는 그 이벤트 선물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카모토 데이즈는 19권부터 제가 실물책으로 사고 있는데 이북으로 이제 그 전까지는 이제 보고 있었고, 그래서 어차피 사카데이는 실물책을 다 살 것 같아가지고 이북으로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이벤트를 너무 늦게 보는 바람에 나중에는 막 이렇게 분철해서 이북만 갖고 이 굿즈는 따로 이제 절반 값에 파시고 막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너무 늦게 봐가지고 그걸 알았으면 그냥 특전만 샀을 텐데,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꽤 오래 기다렸어요. 한 달 넘게 기다렸고, 오, 대박. <clears throat> 미쳤다. 아, 이게 나구모 마호패인데 생각보다 되게 두껍고 크다. 한 이거에 한 반 정도 되는 사이즈 생각했거든요? 한 요렇게 한 반 정도 돼서 한 요 정도, 아, 이거보단 좀 한 요 정도? 네, 한 요 정도 크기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 엄청 크네? 오, 좋아.
하나씩 볼게요. 저는 명장면 포카 10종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ボタンをつけりゃ隠せるぜ。
너무 예쁜데? 뒷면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예쁘다. 그 아이돌 포토카드처럼 약간 이렇게 광택이 느껴지는, 그냥 종이 커팅한 거 아니라 그 이런 광택이 느껴지는 진짜 그 포카 재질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은데? 자, 등장인물들이 다 들어가 있고, 주력 인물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요 가쿠랑 오사라기, 나구모. 근데 나구모는 약간 <clears throat> 너무 얼굴이 이쪽에 구석에 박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좀 상징적인 장면 중에 하나긴 한데, 포카 밸런스적으로 봤을 때, 근데 또 요 둘은 얼굴이 또 너무 작게 나와서, 그런데 분위기적으로 봤을 때 딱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시시바 단독, 잠깐만, 시시바 어딨지? 시시바 단독 포카가 없는 거야? 응? 왜죠? 시시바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얘 시시바 아니잖아. 요거는 렌티큘러 포카. 개별 포장을 해놨네. 오, 타로의 젊었, 리즈 때 모습. 약간 이 사카데이 작가가 액션씬, 이 싸움씬에 되게 그 특화가 되게 잘 되어 있는 작가잖아요. 근데 요런 자세의 그런 그림이 좀 많은 것 같아. 요런 구도. 그렇지 않나요? 아, 시시바 여기 있네. 시시바는 렌티큘러에 들어있네요. 멋있어.
약간 요것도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확 달려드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 나구모! 오, 나구모! 이것도 구도 비슷하네. 요런 형태의 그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하, 진짜 최고야. 나구모 너무 좋아. 너무 예쁘다. 렌티큘러. 그리고 제가 거의 이걸 갖고 싶어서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脱出して向かう場所はそこだ。
어떡해, 너무 예뻐. 바로 비닐 떼주겠어요. 어떡해, 너무 좋아. 오! 이 일러가 JCC 그 3인방 일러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이 일러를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제 영상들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캐 굿즈를 안 모으잖아요. 그러니까 여캐를 절대 싫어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 여캐들이 진짜 매력 있는 만화들이 있어요. 근데 사카데이가 진짜 그중 하나인 것 같아요. 여기 나오는 여캐들이 다 예쁘면서 매력이 있고 어느 정도 존재감이 확실히 있어가지고 사카데이도 이 여캐에 대한 어떤 되게 그런 매력도가 큰 만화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이 일러가 진짜 너무 멋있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타로가 리즈일 때도 너무 멋있고 나구모는 말해 뭐해. 진짜 제가 나구모 좋은 이유는 정말 진짜 열 손가락으로도 모자랄 정도로 <laughs> 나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일러가 구도가 약간 아래에서 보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 하체들이 좀 더 강조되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일러란 말이에요. 근데 이 나구모가 깡마르지 않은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뭐 프로필상에 키가 190이고 체중이 잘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아무튼 엄청 언뜻 보면 얼굴만 보면은 완전 막 덩치캐가 아닌데 이렇게 봤을 때 애가 좀 꽤 튼실해 보여. <laughs> 또 보면 이 아키오랑 발 크기가 차이가 확실히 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런 덩치 케미가 확실히 느껴지는 약간 이런 느낌도 너무 좋고, 타투가 막 온몸에 많은 것도 너무 좋고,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제가 이 사카데이는 이런 이렇게 애니가 이제 나오니까 굿즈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애니를 기반으로 한 굿즈는 사실 좀 땡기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뭐 많은 분들이 느끼시기도 하겠지만 특히 나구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광이 까만, 약간 요런 맛이 되게 약간 똘끼 있어 보이고, 되게 그런 매력이 있는 캐릭터인데, 이게 만화에서는 좀 많이 컬러가 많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동공이 아무래도 더 큰데, 막 그런 색깔이나 컬러감이 되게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애가 그냥 너무 그냥 밝아 보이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짝 아쉽다. 그래서 이제 그 뭔가 그런 애니를 기반으로 한 굿즈는 사실 이렇게 좀 이렇게 썩 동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원화의 그림으로 굿즈가 나오면 얘기가 달라지지. 아, 너무 예쁩니다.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아크릴 블럭인데 이렇게 두껍지 않아가지고 부피 크게 차지하지 않는 것도 너무 좋네요. 물론 이제 세워놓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아, 그냥 다 좋아요. 어떡해? 너무 잘 산 것 같아. 너무 잘 샀어. 너무 잘 샀어. 너무 좋아요. 다 잘 보관해야겠어요. 20권이 어딨지? 89. 아, 신간. 10권, 신간. 이거랑 18권. 아니, 근데 이거를 씨, 특전을 하나밖에 안 준다는 게 너무한 거 아니야? 18, 18권. 우선 두 개만 사고.
안녕하세요.
네.
애니메이트 정립하시고요. 서적 특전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셨을까요?
네.
네.
네. 어. 어.
오, 예쁜데? 나구모 너무 잘생겼어. 이 20권을 제가 알라딘에서 온라인으로 샀거든요? 근데 이 애니메이트 북마크 특전을 갖고 싶어가지고 하나를 더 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A세트가 나왔는데 저는 나구모가 최애라가지고 B세트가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교환을 찾으면은 찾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또 막상 보니까 또 예쁜 거야, 이게. 그래서 <laughs> 어떡하지 하다가 하나를 더 샀어요, 결국엔. 아니, 난 이거 참 이해할 수가 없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사카데이 20권을 포함해가지고 구매를 시리즈를 사서 10,000원이 넘으면은 요거를 하나 준다고 했는데 20권을 포함해서 20,000원이 넘으면 나는 이걸 두 개 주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래. <laughs> 그러니까 결국에는 20권, 그러니까 구매를 해서가 아니라 20권을 사는 것에 대한 특전인 거예요, 이게. 아, 그러니까 난 이게 20권이 지금 3권이 된 거야. 지금 미치겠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뜯어볼 건데 B세트가 나오면 완전 딱이고요. 만약에 A가 또 나왔다 그러면 교환을 해야 됩니다. 아, 교환하기 너무 너무 귀찮은데 제발 B세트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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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다! 오! 아, 이게 뒷면이 또 다 똑같은 줄 알았네. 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좋아. 역시 저는 오더파인 것 같습니다. 사카모토 상점도 좋지만 오더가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정말 거를 타선이 없달까? 진짜 역해도 사실은 역해 굿즈를 잘 안 모으는데 오사라기 굿즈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시시바도 너무 매력있고 둘의 케미도 너무 좋고 나구모는 뭐 말해 뭐해, 최애니까. 아, 교환해야 될까봐 너무 걱정했는데. 히히히. 좋다 좋다.
아우, 씨.
どこも壊れてないし。
음.
おい、正義なんて強く出しているつもりだろうが、あいにくこの子は車に荷物を乗せていたただの高校生だ。あんたの行為は正義のためでも亡くなった息子さんのためでもない、ただの逆恨みですからな。独りよがりで人の命をもてあそんだ何の意味もないただの憂さ晴らしだ。それがわからんのか。あの女に謝ってほしかっただけだったんだ。ちゃんとした靴を履いて天国にいる息子に謝ってほしかったんだ。最初は本当にそれだけだったんですよ。本当に。
예뻐.
警部、よくここがわかりました。
귀여워. 귀여워. 미쳤나봐. 아.
하나 더 살, 아, 더 살 걸 그랬나? 귀여워. 너무 쬐끔해. <laughs> 너무 쬐끔한 거 아니야? 미치겠다. 치비. 아, 귀여워. 아, 카드 너무 귀엽잖아. 아, 어지러워. 아, 귀여워. 귀엽다. 아, 아니, 너무 작아서 안 보이네. 아, 뭐야 이게. 예쁘다. 이자무 너무 잘생겼어. 아니, 봉투가 이거 진짜 진사 봉투인 거 미친 거 아니? 오, 귀여워. 약간 아, 너무 좋아.